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화요일 복있는 사람 말씀 묵상. 사무엘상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전쟁 같은 인생의 승리 비결. 비씨 천칠십오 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아벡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스라엘은 대패하였고 언약궤마저 빼앗기고 제사장 엘리와 그의 두 아들이 죽습니다. 언약궤를 가져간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독한 종기가 나게 하셔서 결국 블레셋은 언약궤를 속건 제물과 함께 이스라엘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약궤를 먼저 벳세메스로 오게 되는데 벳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호기심이 생겨 열어보았다가 하나님께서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십니다. 이 일로 인해 벳세메스 사람들은 언약궤를 자신들이 보호하는 것이 두려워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가져가도록 요청합니다. 기앗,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언약궤를 가져와 아미나답의 집에 둡니다. 아미나답은 아론의 후손은 아니었지만 레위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언약궤는 아미나답의 집에 다윗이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 옮기기 전까지 거의 칠십이 년 정도 있게 됩니다. 그 칠십이 년의 세월 동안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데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간 지 이십 년이 되는 천오십오 년 미스바 회개운동과 미스바 전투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사사로서 미스바에 머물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바알들과 아스타롯의 우상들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자고 외칩니다. 위 외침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사람들이 회개하기 위해서 모이게 됩니다. 미스바에 회개하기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위해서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이십 년 전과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스라엘을 블레셋, 블레셋이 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천칠십오 년 아벡 전투나 천오십오 년 미스바 전투에 공통점이 있는데 승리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블레셋이 이기고 이스라엘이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승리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부터 하나님의 편에 서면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전쟁터입니다. 직장도 사업 현장도 때로는 가정도 학교도 누군가에게는 마음도 전쟁터입니다. 인간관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쟁 같은 인생을 살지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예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단순하지만 이것이 인생 승리의 비결입니다.